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일반적인 준비 동작 네 박자라고 생각했을 때 네 카운트로 혹은 삼 박의 네 카운트로 생각을 했을 때 준비 동작을 좀 배워볼 거고, 그 다음에 두 카운트일 때도 있어요. 하나, and 둘. 이게 그 준비가 끝나버리는 수가 있고요. 어쩔 때는 하나, 아, 아 하고 바로 준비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동작의 특성마다 조금씩 준비가 달라서 그 준비를 좀 외우실 수 있게 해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의 각자 동작마다의 특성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우리가 plié부터 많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plié는 대부분 다 일 번 자세로 시작하게 되고요. 일 번 자세에서 en bar로 준비하게 되죠. 여기서 손을 잡고 시작할 수도 있고 떼고 시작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 다르니까 별로 정답은 없어요. 자, 여기서 항상 한 손바가 되면은 시선은 바깥에서 준비하고 바깥에서 마무리를 하게 돼요. 어떤 경우는 조금 사선 방향으로 시선을 보게 하고 어떤 방향은 굉장히 엄격하게 옆으로 보게 하지만 그것도 옵션이고 스타일마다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팔의 과정만 보여드리면 allongé and en bar를 거치면서 en avant and à la seconde 요렇게 준비 과정이 되는데 요것의 포인트는 음악이에요. 음악을 어떻게 맞추느냐, 요게 포인트라서 음악을 제가 계속 counting하면서 연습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자, en bar에서 네 박자를, 네 카운트를 셀 건데 하나의 카운트에 삼 박으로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 plié는 삼 박 혹은 사 박이 가장 많이 있는데 조금 더 기초적이고 좀 느린 템포가 삼 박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서 삼 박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래서 옆에 보시고 하나에는 들을 거예요. 하나, 아. 아에 출발하면서 둘, 우, and, 셋, 엔, and, 넷, 엣, 엔. 요렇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아, and, 두, 우, and, 셋, 엔, and, 넷, 엔, 엔. 요걸 잘 보시면 n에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한 번 더.
하나, 아, and, 둘, 우, and, 셋, 에, and, 넷, 에, 에. 요렇게 돼서 N박에는 움직이기 시작하고 큰 박에는 거의 움직임이 완성된 상태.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복습. 하나, 아, and, 둘, 울, and, 셋, 에, and, 넷, 에, and. 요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plié 다음에는 탄듀가 진행이 되는데 일 번 자세에서 시작하는 탄듀일 수도 있고 오 번 자세에서 시작하는 탄듀일 수도 있어요. 자, 탄듀는 처음, 어, 기초적인 단계에서는 네 카운트로 준비를 하게 되고 조금 빠른, 어, 고급 단계로 넘어갈수록 이 카운트로 줄어들게 돼요. 준비 박자가. 자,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해볼 건데 네 카운트는 방금처럼, 어, 탄듀는 이제 조금 더 이 박이나 사 박이 많기 때문에 이 박으로 먼저 연습해보자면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요러면 사 카운트로 진행되는 거고요. 여기서 고급으로 넘어갈수록 하나, and, 둘, and. 여기서 벌써 끝나버려요. 그래서 일단은 초보적인 네 카운트 먼저 연습해 볼 건데 요거는 탄듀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준비해 주시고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요렇게 진행되면 네 카운트. 이 카운트면 하나, and, 둘. 요렇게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어, 잘하는 프로일 경우 이 카운트로 해서 준비가 빨리 진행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준비 동작이 있어요. 그건 언제 나오냐면 롱드잠 아떼르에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롱드잠 아떼르는 다리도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 먼저 다리를 연습해 볼 거예요. 자, 다리를 사 카운트인데 롱드잠은 삼 박이 많거든요. 음, 빠빠, 음, 빠빠 이렇게 삼 박이 많아서 삼 박에 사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하나, 다리 먼저 하나, 아, 아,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이렇게. 자, 팔이랑 한번 같이 해보면 하나, 아, 아, 두, 우, 엔, 셋, 에, 엔, 넷, 에, 엔이에요. 한 번 더. 어렵죠? 하나, 아, 엔, 두, 우, 엔, 셋, 엔, 넷, And 한 번만 더. 하나, 아, and 둘, and 셋, 에, and 넷, 에, and. 괜찮을까요? 네, 요거는 되게 많이 반복을 해보셔야 익숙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더 반복 한번 해보시고 익혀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카운트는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 바가노바에서의 스타일에서 롱드잠 아떼르 준비 과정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폰듀라는 동작의 준비 과정으로 넘어가 볼 건데, 폰듀는 요런 동작이죠. 하나, and 둘. 자, 요런 동작은 이제 점점 아다지오나 폰듀로 점점 뒷부분으로 넘어갈수록 어, 여기 à la seconde에서 동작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앙바에서 벌써 뭔가 시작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준비 과정이 and 하나, and 둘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à la seconde까지 가지 않고 여기까지만 준비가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 준비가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조금 쉬운 버전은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이렇게 네 번째만 갔다가 바로 본 동작으로 하나, and 둘, 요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가장 기초적인 거고요. 이제 하나, 둘, 셋 기다리고 그 다음에 넷 하는 게 너무 길어. 이거보다 더 어, 고급으로 하고 싶어. 요렇게 되는 경우에서는 바로 빠빠빠 하나 요렇게 되기도 해요. 혹은 and 하나, 아예 세 박으로 나누지도 않고 그냥 바로 띵 하나 이렇게 가기도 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반주 선생님과 그리고 선생님의 호흡에 맞춰서 이제 점점 고급으로 갈수록 조금 다 준비 시간을 단축시키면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frappé 되게 어려운 동작인데, frappé는 어, 준비 과정이 탄듀해서 sur le cou-de-pied 혹은 탄듀 and flex 요런 식으로 돼요. 그리고 점점 이 frappé의 이 성질이 굉장히 빠르고 강하기 때문에 음악이 굉장히 빠르고 준비 과정이 되게 빨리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이 frappé를 할 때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 쫓아오셔야 되는데, 어, 굉장히 이 민첩하게 and 하나, 어, 다시 한번 and 하나, and 둘, 요런 식으로 거의 두 박인 경우가 가장 많고요. 네 박인 경우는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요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탄주를 하고 flex를 하는 과정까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긴장을 가지고 있으셔야 되고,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네 박으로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onde, 어, 아다지오나 battement은, 아다지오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allongé까지만 했던 요 정도의 preparation을 보통 기-, 이어가게 되고, grand battement 같은 경우는 à la seconde 혹은 뭐 en haut 요런 식으로 준비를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대부분은 사 카운트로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뭐 혹은 넷 요런 식으로, 어, 거의 비슷한 패턴을 이어서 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